계양구는 지난달 이십구일 올해의 책 독서 토론 리더 과정을 이수한 독서 토론 리더 스물세 명에게 이천십칠 년 올해의 책 독서 토론 리더 활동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. 위촉된 스물세 명은 작년 독서 토론 리더 과정 참여자 여덟 명과 올해 과정 이수자 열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, 향후 관내 초중고등학교에 파견되어 이천십칠 년 계양구 올해의 책 어느 날 구두에게 생긴 일과 사라진 산을 학생들을 대상으로 독서토론 수업을 진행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.
수여하겠습니다. 김유생 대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박형우 대도. 자격 증서를 수여합니다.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박형우 대도.
올해의 책 독서토론 리더 과정은 이천십육 년에 이어 두 번째로 오월부터 팔월까지 독서토론 지도자 양성 기초과정을 이수하고 구월 한 달간 독서토론 지도자 양성 심화과정을 진행하여 열다섯 명의 독서토론 지도자를 양성하였습니다.
위촉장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하는 자리입니다. 우리의 책 사업 여러분의 모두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 감사합니다.
김남권 부구청장은 독서토론 리더의 올해의 책 독서토론 수업을 통해 전 국민이 생각과 느낌을 함께 나누는 문화적 공유를 통해 소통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